11월 10일 오후 5시입니다. 자, 이 채널은 차트로만 분석하는 채널입니다. 이 채널에서 말하는 종목은 개인적인 견해임을 알려드립니다. 채널에서 말하는 종목이나 관심 종목은 추천주가 아님을 강조드립니다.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레고켐바이오 보시기 전에 오늘 장이 상당히 안 좋았죠. 어제 굿뉴스가 나왔었어도 우리 장에는 이렇게 크게 호재로 받아들이지도 않고, 자, 이렇게 많이 코스닥이 상승을 했습니다. 많은 종목들이 시총 종목, 우리나라 시총 코스닥이 제약바이오주들이 많죠. 그런 종목들이 좀 많이 하락했고, 씨젠도 크게 하락했죠. 저도 개인적으로 진단키트주 관련된 종목 하나 갖고 있었었는데, 자, 그런 백신이 나왔다는 기사는 별로 안 좋죠. 그래서 저도 손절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자, 보시면 업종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코스피가 우상향 형태로 코스닥보다 강하죠. 계속 5일선 위로 이렇게 올라간다. 그러니까 이제 고점 부분을 돌파 직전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외국인들이 많이 사주고 있어요. 환율도 안정돼 있고, 그러니까 그렇게 크게 걱정은 하지 마셔라 하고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또 다른 좋은 종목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그런 걸로 또 오늘 손실 보신 분들도 손절하신 분들도 있을 건데, 또 다른 종목으로 이제 다시 복수를 해야 되겠죠. 자, 여기서 보시면은 아직까지 이제 5일선 이렇게 같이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게 뭐 아직까지는 크게 흔들림 없이 그냥 좀 우상향 진행형의 눌림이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시장의 반응성이 확 틀어지고 그런 거는 아닌 것 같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레고켐바이오 봐야겠죠? 레고캠바이오도 자, 여기는 레고캠바이오는 쭉 추세 라인, 지지 라인 쭉 그렸고 저항 라인 이렇게 그려놨었죠. 삼각수렴 형태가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저는 100일선을 쓰는데 100일선이 잠깐 이탈을 하면 돌파가 나오죠. 그죠? 이탈, 바로 회복, 이탈, 회복, 이탈, 회복 해주면서 올라가는 그런 모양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근데 오늘 또 다시 이탈을 했죠. 그러니까 여기서 같이 바로 이렇게 회복을 해주는지 안 해주는지를 이제 봐야 되겠죠. 만약에 회복을 하지 못하고 여기 전 저점들을 깨면서 볼린저 밴드 하단으로 내려온다면 위험한 신호일 수가 있고요. 그죠? 여기를 다시 빨리 회복을 해준다고 하면 아직 안정권으로 다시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십니다. 자, 주봉 보면 어쨌든 간에 여기서 보면 47,000원, 한 46,000원에서 46,000원에서 63,000원까지 주봉상 박스권 형태고 있고, 작게는 여기 한 58,000원에서 여기 52,000원 이 정도 라인에서 계속 박스권 형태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여줍니다. 자, 조금 어제는 이제 전주에 20주선 돌파하고 그 위에서 이렇게 누르면 참 좋았을 건데 오늘 이렇게 좀 무너지는 모습 보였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터지면서 내려오는 건 아니라서 아직까지는 좀 덜 걱정스럽기는 합니다. 월봉 보면 아직까지 자 5월선에 10월선, 20월선 정배열 상태에서 쭉 올라가고, 자 이왕이면 딱 여기 위에 57,000원 위에서 7,500원 위에서 이렇게 계속 버티고 있는 게 좋은데 여기를 돌파를 하지 못하니까 이렇게 계속 이렇게 떨어졌어요. 음봉으로 만들어놨죠. 지금 이렇게 되면 5월선이 이렇게 꺾이는 모습이 된다. 그런 부분. 자, 여기 조금 거래량이 좀 들어와서 이 부분을 돌파하는 모습이 좀 나오면 게 좋겠다. 어쨌든지 일봉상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이런 라인 볼린저 밴드 하단 타고 내려온다 하면 대응을 좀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냥 올라가면 좋겠지만 마냥 올라가지는 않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방향을 봐야 돼요. 여기 다시 이렇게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좀 안정적이다. 자, 1항 7만 계속 지키고 있죠. 예. 어제 상승할 때는 음봉일 때는 거래량 실리고, 음봉일 때는 거래량 또 죽여서 음봉 만들고, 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일양은. 자, 그래도 7만원을 계속 지켜주고 있는 그런 모양새다. 자, 여기 볼린저 밴드 보면 수축이 될 때까지 됐어요. 요번 주에 방향성 틀 거라고 보여주거든요. 하락이든지 상승이든지. 예, 7만원을 깨면 대응을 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여기 위로 여기를 계속 지지해서 가면은 조금 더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지금 이 돈을 많이 들어왔던 부분들에서 빠져나간 자국들은 없어요. 그래서 계속 지켜주긴 하는데, 자, 이것도 상당히 지금 뭐 그냥 뭐 좀 지루한 그런 구간을 계속 지나고 있다. 어느 순간인가 급등이 나오면 그때 또 상당한 급등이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보고, 여기를 7만원을 떨어지면 관리는 해줘야 된다. 주봉상 보면 자, 이거 주봉도 20주선 아래인데 거의 7만원을 계속 라인으로 그려놓고 있죠. 볼린저 밴드 하단이 좀 올라오고 있어서 점점 갈수록 저점이 좀 높아지고는 있죠. 그죠? 자, 여기 6만원까지 봐야 된다고 했었었는데 조금 올라오고 있어요. 65,000원까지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겠죠. 자, 월봉 보면 지금 상승하고 이렇게 좀 아래로 하락이 조금 나오고 있고 7만원대를 좀 지켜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별로 오늘 하락이 나왔지만 크게 변동사항이 전전 나라에 비해서 그렇게 크게 변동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올라갔던 부분 다 토해낸 거죠. 자, 레고케미칼 보겠습니다. 자, 레고케미칼 여기 이 부분, 이 고점 부분을 좀 지지라인으로 해주고 이 부분에서 제가 말씀드렸었고요. 전 고점 부분 이 부분도 지지해줬고 여기서도 지지됐고, 그래서 지지되면서 여기서부터 좀 상승이 한번 나왔고 오늘 신고가 찍고 다시 이렇게 좀 음봉 만들었죠. 자, 그래도 볼린저 밴드 상단 중에 걸쳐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 5일선 깨지도 않고 정배열 상태이기 때문에 홀딩 전략으로 가져가셔라. 주봉 보면 뭐 이렇게 이쁘게 잘 올라가고 있죠. 각도도 좀 가파르게 볼린저 밴드 상단 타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 자, 120주선 돌파, 눌림 다시 돌파하고 갭상승해서 쭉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라간다면 하면 33만원까지도 열려져 있지 않을까 1차적으로 싶습니다. 자, 월봉 보면은 자, 어제 여기 볼린저 밴드 상단이라고 했죠. 그래서 오늘 딱 상단 찍고 자, 이렇게 조금 윗꼬리 다는 모습을 보이긴 했는데 좀 뭐 시간이 문제지 눌림 저하도 나중에 여기 대기 매수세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뚫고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진다, 이렇게 보십니다. 자, 롯데케미칼은 갖고 가시는 분들은 그냥 홀딩 전략으로 계속 가져가셔야 되겠죠. 예. 계속 단기적으로 신고가를 내면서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종목 같이 살펴봤습니다. 이상입니다.